우리 김종민 의원님부터 먼저 네, 질의해 주시고요.
예. 어, 이왕 우리 장관님들 뵌 김에 한 가지 좀 확인하고 좀 요청드릴 일인데요. 우리 엊그제 우리 중기 소위에서 법률안 심사하면서 쟁점이 됐던 게 소상공인 전기 가스요금 지원법이었는데 이제 기재부도 중기부도 다 반대 입장이었어요. 그게 이제 기존 법률이 있어서 이 전기요금 지원의 신설 근거가 약하다는 얘기였거든요. 근데 이제 뭐 그거는 또 따로 우리 소위에서 따지기로 하고, 일단 지금 있는 기존 법률에 의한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사업의 현황을 보니까 지금 총 백칠십육만 명이더라고요. 근데 지금 팔월 현재 지원 현황이 사십삼만 오천 명이에요. 팔백칠십억. 전체가 이천오백억 중에 팔백칠십억, 사십삼만 명, 이십사 점 칠 퍼센트, 사분의 일밖에 지금 지원금을 못 받았어요. 그 제가 이 중소기업부에 물어봤어요. 이게 왜 이렇게 진도가 안 나가냐? 사람들이 이걸 싫어하냐? 그랬더니 잘 몰라요. 홍보가 안 된 것 같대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법, 그러니까 법안의 쟁점은 그거대로 또 문제가 있는데, 지금 있는 이 특별지원 제도조차도 이렇게 중기부가 좀 소홀하게 관리하는 거 아닌가. 알려지지 않았다는 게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?
네, 의원님, 어, 저희가 이 어, 전기료 지급을 위해서는 저 중소 우리 중기부의 지방청뿐만 아니라 뭐 외식협회라든지 여러 관련된 협단체를 위해서도 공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, 다만 이제 월 육천만 원 이하의 영세 소상공인들한테만 지급되는 부-, 부분과 함께 제가 계속해서 문자나 네, 문자나 메시지를 네.
아니, 그러니까 그 지원 개요는 이제 얘기 안 하셔도 되고 집행이 안 되고 있는 원인을 어떻게 파악하고 계시냐고요.
네, 근데 문자나 메시지 등을 저희가 보내는 데 있어서 일부에서는 보이스피싱으로 착각하시는 분도 있다고 해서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좀 현장을 중심으로 계속 홍보에 굉장히 열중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이 지금 지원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홍보 방안을 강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이거 논쟁하기는 어려우니까 지금 현황하고 앞으로 예산 집행을 연말까지 불용 처리한다는 게 얼마나 이게 아깝거나 아니면 정책적으로 얼마나 실패입니까?
네, 불용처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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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에 대한 대책을 좀 꼼꼼하게 해서 좀
네.
네, 우리 김종민 의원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해주시기 바라고요.